영화 서울의 봄이 개봉 육 일 만에 이백만 관객을 돌파했는데요. 역사가 스포하는 영화인 서울의 봄을 보고 나서 아셔야 할 팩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극중 이태신 역은 실존 인물 장태완을 모티브한 것이지만 하이라이트 장면인 바리게이트 대치는 없었습니다. 장태완 사령관은 비전투병까지 소집해 출동 준비는 했었으나 참모들의 강한 만류와 반란군들이 육군본부를 장악했다는 소식에 승산이 없어 보여 실제로는 출동하지 않았습니다. 극중 이태신은 내 눈앞에서 내 조국이 반란군한테 무너지고 있는데 끝까지 항전하는 군인 하나 없다는 게 그게 군대냐? 라는 명대사를 날리며 끝끝내 직위가 해제되더라도 끝까지 항전하는데 말이죠. 그래서 이태신을 연기한 배우 정우성이 인터뷰를 통해 이태신이 실제 인물과 달라서 연기하기 어려웠다고도 말했습니다. 두 번째, 이태신의 명대사 니들 거기서 꼼짝 말고 그대로 있어. 내가 탱크 몰고 밀고 들어가서 니들 대가리를 뭉개버릴 테니까 는 실존 인물 장태완의 실제 언행과 일치합니다. 이천육 년 시사저널이 공개한 장태완 사령관의 육필 수기에는 통화로 자신을 회유하던 반란 세력에게 욕설을 하며 전차를 몰고 가서 내 놈의 대가리부터 깔아 뭉갤 것이다라며 대응한 기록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태신 역은 장태완 사령관을 모티브해 만든 허구의 캐릭터이지만 그래도 실제 장태완 사령관의 언행과 태도가 대부분 반영된 인물이기도 합니다. 세 번째, 장태완 사령관은 쿠데타 진압에 실패한 후 수난에 접어들었습니다. 영화에서는 광화문 앞 바리게이트 대치 사건 때 직위가 해임되지만 실제로는 그 후 해임되었고 가택에 연금되었습니다. 그 후 장태완 사령관의 아버지께서 괴로워하시다 막걸리만 드시고는 과음으로 돌아가셨다고 하네요. 또한 장태완 사령관의 하나 있는 외동 아들마저 서울대학교 자연과학대학에 입학하고는 그 후 이 년 뒤 돌연 행방불명되었다가 한 달 후에 시신으로 돌아왔다고 합니다. 장태완 사령관이 극중 이태신 역과는 백 퍼센트 일치하는 인물은 아니지만 한 가지 확실한 팩트는 그래도 이 나라의 민주주의를 위하여 대한민국을 위하여 애국하다 수모를 겪고 비극적인 삶을 겪었던 인물임은 확실히 알 수 있습니다. 이상 흥미롭고 신기한 소식을 전해드리는 흥신소문이었습니다.